오늘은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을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일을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마음에 지식을 넣어주는 분이 있지요. 선생님이십니다. 귀한 분들이지요. 우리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분이 계십니다. 사장님들이지요. 귀한 분이십니다. 우리 장로님도 참 귀한 분이십니다. 우리 마음에 성령을 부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다 이런 분들은 잘 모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 은혜가 있습니다. 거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제목을 잡고 가슴이 설레입니다. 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내가 하는 것 같지만 나보다 앞서 하나님이 한 걸음 더 앞서 계시다. 내가 이 땅에 오기 전 이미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위해 기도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중에 정말 제가 오래전에 구약 성경 읽으면서 야, 이건 참 거짓말이다라고 생각한 게 어디냐면 요나서입니다. 고등학생 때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야, 어떻게 이런 거짓말이 여기 다 써있나. 죄송합니다. 옛날엔 그렇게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피해서 하나님이 명령한 걸 피해 갔더니 그걸 끝까지 끄집어내셔가지고 그거 요나라는 사람을 그 물속에 집어넣으시고 그래서 죽을 줄 알았더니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그때는 고래라고들 많이 했어요. 예비해서 꽉 삼켜가지고 살려내시고 원하시는 곳에 토해내셨다. 이야, 이게 있을 만한 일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 들어서 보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얼마나 일생 중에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우리 지식으로 우리의 이성으로 판단하지 못할 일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이 요나라는 사람이 명령을 받지 않았습니까?
니느웨로 가라. 니느웨는 어떤 나라냐면은 이 요나에게는 원수 같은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괴롭히고 지금은 이라크 지역에 있는 그 지역이지만 아주 괴롭힌 백성입니다. 철천지 이 유대 백성에겐 원수입니다. 그런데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꼭 우리에게 우리나라 선교사님 중에 일본에 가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이 계세요. 축구 경기만 하면 일본은 무조건 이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잘 되는 일을 보면 괜히 마음이 아픈 거예요. 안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니느웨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데 이 요나는 자기의 생각을 앞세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생각하지 않고 내 생각을 앞세워가지고 니느웨로 가고 싶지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도망가야 되겠죠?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도망갔느냐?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곳으로 도망갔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다시스입니다. 다시스는 오늘날 어느 지역이냐면 에스파니아, 스페인 지역이 바로 다시스입니다. 그러니 이쪽은 하나님이 가라는 거는 이쪽이고 다시스는 저쪽이고, 거기 가서 숨으면 하나님 못 찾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이 못 보는 것이 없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일들, 모든 행동들 안 보시는 것이 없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옛 언어에도 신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거나 보이지 않거나 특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 이게 신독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안 보신다고 안 보인다고 생각하는 그곳에서의 우리 행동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드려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이 다시스로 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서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을 피해서 다시스로 도망가는 이 사람을 하나님이 가만 놔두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도망갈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어디 도망가지 마세요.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면 그냥 제대로 순종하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게. 그래서 도망가는데 하나님이 풍랑을 일게 하는 것입니다. 배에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요나 때문입니다. 자, 다른 사람은 다 몰라도 누구는 압니까? 요나는 압니다. 풍랑이 일어나고 설마 나 때문에 일어날까?
사람들이 뱃사공들이 배에 있는 뭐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잘못하면 배가 침몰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배에 있는 모든 걸 집어던졌습니다. 무거운 건 다 집어던지고 가볍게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도 풍랑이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건에서 이 배에 있는 사람들이 이건 물건 때문이 아니라 사람 때문이다. 우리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 신을 경노하게 했구나. 이럴 때 구약에서 자주 쓰는 방법은 제비 뽑기입니다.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비를 뽑아가지고 뽑혔는데 누가 당첨이 됐냐면 요나가 당첨이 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요나를 집어던지면서 미안했겠죠. 사람을 집어던지는 이 죽이는 일인데 얼마나 미안했겠습니까? 그러나 요나는 올 것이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올 것이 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적하시는구나. 내가 벌을 받는구나. 이제 할 수 없이 죽음만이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물속에 던졌는데 이 요나가 바닷속 깊숙이 깊숙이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요나서 2장 5절에서 7절을 보면 이 바닷속 깊숙이 깊숙이 내려가면서 요나가 그때 마음을 담았는데 뭐라고 쓰여 있냐면 물이 내 영혼을 에워싸고 심연이 나를 삼키고 해초가 내 머리를 감쌌습니다. 아, 바다 밑까지 내려갔겠죠. 해초가 감쌌겠죠. 밑에 모습이 보이겠죠. 여러분 물에 한번 빠져보셨습니까? 저는 임진강에서 수영하다가 수영도 못하는 저를 형 때문에 들어갔다가 형 발을 잡고 있다가 점점 물에 빠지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하늘이 노랗더라고요. 물에 빠져가지고 세 번 꼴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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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 순간에 내가 이제 죽는구나 이런 생각을 그 어린 나이에 했습니다. 야, 여기서 죽을 수는 없는데 이 마음이 지금 요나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 해초가 눈앞에 보이고 심연이 나를 삼키고 이제 내 영혼을 에워쌌구나. 산의 뿌리까지 내가 내려갔습니다. 저 땅이 나를 오랫동안 가로막았습니다. 바다 깊숙이 내려가서 땅 밑에까지 이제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곳까지 내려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목숨을 구덩이에서 건져 올리셨습니다. 그때 뭐가 왔을까요? 큰 물고기가 온 거예요. 큰 물고기가 와서 집어 삼킨 겁니다.
내 영혼이 쇠약해져 갈 때 내가 여호와를 기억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 거예요. 어려운 어려움 가운데 내가 어려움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은혜 주시는 걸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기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2장 7절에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으며 주의 거룩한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마음으로는 뱃속에 있지만, 그 몸은 뱃속에 있지만 마음으로는 성전까지 올라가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을 싫어해서 하나님의 그 명령을 순종하지 못해서 다른 곳으로 갔는데 거기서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외로움과 괴로움과 나의 고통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고통 가운데서 찾아주시는 하나님을 붙잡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거기서 뭘 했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이 뱃속에 들어가서 뭘 했겠습니까? 요나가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뱃속에서 죽음 가운데 우리 하나님과 대화를 하기 시작하는데 요나서 2장 8절에서 9절까지 내용입니다. 쓸모없는 우상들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고 이렇게 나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체험했으면서도 버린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요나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감사의 노래로 주께 드릴 제물을 드릴 것입니다. 내가 서원한 것을 내가 잘 지킬 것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옵니다.
아멘.
하나님이 놀라운 방법으로 자기를 구원하여 주시고 살려주신 것을 감격하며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나를 니느웨로 보내셨는데 그것을 가지 않고 내가 다시스로 가게 이렇게 내가 고집을 부리게 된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옵나이다. 그는 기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정말로 마음속에 그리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요나서 3장 1절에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소명을 다시 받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두 번째로 찾아주셔서 이렇게 다시 소명을 주신 분은 복됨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두 번, 한 번 부인하였지만 우리 주님은 두 번 거듭 찾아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초장으로 부르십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외면하고 부인하고 하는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또 찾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부인하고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제자들에게 주님이 또 찾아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자들에게 손을 보여주시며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뿐만이 아닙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그 간음을 저지르고 나쁜 일을 했을 때도 우리 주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시고 또 찾아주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아멘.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을 때 이모저모로 거절하고 하나님 나는 어리석어서 말을 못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핑계를 대고 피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아론을 붙여주시면서 일을 감당하게 하신 분이십니다. 외로울 때 하나님은 찾아와 주십니다. 모세가 얼마나 외로운지 그의 아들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줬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사막에서 광야에서 나그네 되었다. 얼마나 자기의 마음이 나그네와 같은 심정이었으면은 그 왕궁에서 쫓겨난 그런 슬픈 마음이었으면 자기 아들의 이름을 수없이 많은 이름 중에 게르솜이라고 나그네가 되었다고 객이 되었다고 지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구석에서 불러내십니다. <coughs> 그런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그에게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오늘 요나가 이렇게 다시 사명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니느웨가 어떤 도성이냐면 사방이 96km입니다. 96km는 어느 정도 크기냐면 제가 개척을 처음 해가지고 여기 집을 못 구해가지고 저쪽 서울 끝에 있는 김포 쪽에서 제가 저희 집이 가양동이었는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루에 차를 타고 아침에 얼마를 왔냐면 50km를 왔습니다. 매일 새벽 기도를 하기 위해서 50km 여기까지 달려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일을 마치고 저녁에는 50km를 다시 갑니다. 그러니까 100km예요. 96km 비슷해요. 나중에는 왔다 갔다 하는 게 힘이 들어가지고요. 여기서 그냥 잠을 잤어요. 저녁에 가질 않고 이 예배당에서 잠을 잤습니다. 이 예배당에서 잠을 자는 사람이 몇 분 있어요.
<laughs> 다 은혜를 받습니다. 여러분. 다 축복을 받습니다. 여기서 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그런데 3일 길을 다닐 그 거리가 3일 길이라고 나와 있어요. 3일 동안 다녀야 되는 크기가 이 니느웨입니다. 게다가 니느웨는 사리 분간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12만이라고 했어요. 12만이면 인구가 어린아이 12만이면 인구를 추정하기에 60만 명입니다. 거기에 있는 사람이 60만 명입니다. 60만 명이면 당시 60만 명이면 아주 큰 큰 성읍입니다. 여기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 주님의 그 마음을 담고 명령을 받은 사람이라면 3일 길도 모자랐을 것입니다. 구석구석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려면 3일 길도 모자랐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하루 만에 돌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3일 돌아야 될 거를 하루 만에 돌았다. 이건 뭘 말하냐? 주의 말씀을 들어가지고 주님이 그를 강제로 불러서 니느웨에 갖다 놨기 때문에 마지못해 설렁설렁 복음을 전한 거예요. 3일 돌 걸 하루 만에 돌고 그냥 마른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 설렁설렁 돌았는데도 거기 있는 백성들이 왕부터 회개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왕이 모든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백성에게만 금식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짐승까지 전부 금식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온 니느웨 백성들이 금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뭘 느끼냐면 설렁설렁 전했어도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걸 여러분 느끼시기 바랍니다. 내가 부족하게 뭔가 완전히 알고 부족하게 완전하지 못하고 부족하게 복음을 전해도 하나님이 합하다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떤 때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최선을 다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의 한계가 많습니다. 하나님 이거 감당하기 힘듭니다. 그럴 때 이 요나에게서부터 위로를 받았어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 앞에 그냥 서 있는 것만 봐도 하나님은 나를 쓰시는 거예요. 나를 높이지 말고 주님을 높여야 되겠다. 더 주님을 신뢰해야 되겠다. 여러분, 입술을 열으세요. 가서 내가 뭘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입술을 열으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쓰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전도의 사명이에요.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맡겨주신 것이에요.
강제로 이 요나와 같이 데려와서 맡겨주셨는지도 몰라요. 억지로 지금 감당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입술을 열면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아멘.
그런데 바라기는 억지로 하지 마시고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고 감격에 겨워서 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바뀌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아서 감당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요나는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지만 요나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도 이 니느웨 백성에게, 자기가 미워하는 나라 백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무나 싫었어요. 그리고 거기 가는 게 너무도 싫었습니다. 그래서 뱃속에서, 그 물고기 뱃속에서부터 이런 고백을 합니다. 2장 3절에 여호와여 원하건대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나음이니이다. 이건 물고기 뱃속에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나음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면 이해가 되지만 복음을 전하고 난 뒤에도 요나서 4장 18절에 가면은 복음을 전하고 나서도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나음이니이다. 자기가 복음을 전했는데 이 백성들이 구원받을 줄 몰랐는데 하나님이 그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는 거예요. 요나에게 뭐라 하냐면 40일 후면은 이 니느웨는 멸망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 40일 후에 멸망을 한다는 것은 그래도 40일 동안 기다려주시겠다고 하신 것이었어요. 40일 동안. 40일은커녕 회개하자 곧바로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좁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들에게도 그 하나님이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햇빛을 내려주시되 선한 사람, 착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만 햇빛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악인에게도 햇빛을 내려주십니다. 악인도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뻐하는 사람들만 가서 만나셔서 복음을 전하지 마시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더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숙한 신앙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내가 싫어하는 것, 내가 미워하는 것, 이런 데 더 복음을 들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가야 될 것이 거기입니다. 사회에서 소외받고 있는 사람, 외로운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가야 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입니다.
아멘.
이 사명을 여러분들 잘 감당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건 내 힘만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요나가 자기 힘만으로 할 때는 다시스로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스페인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억지로 불러다가 니느웨에 갖다 앉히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떻게 보면 억지로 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강제로 갖다 꽂아놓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다시 헌신하며 결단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요나를 교훈시켰다면 요나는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지금부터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래야 되는데 성경에 보니까 요나가 복음을 전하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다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앉아가지고 박넝쿨 밑에서 아주 뜨거운 햇빛 밑에서 그걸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아, 그걸 바라보고 원망했을 것 같아요. 아유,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저 멸망해야 될 저 나라가 구원받고 저렇게 금식을 해. 아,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의지하고 있는 박넝쿨을 다 벌레로 갉아먹게 해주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갉아먹는 상태에서 보니까 햇빛이 막 내리쬐는데 감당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을 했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 요나야, 네가 지금 박넝쿨, 너의 얼굴을, 너의 몸을 가려주던 박넝쿨이 없어졌다고 네가 그렇게 원망하고 화를 내는데, 내가 보기에는 저기 저 니느웨에는 사리를 분간하지 못할 저 많은 사람, 저 60만이나 되는 사람이 저기 있는데, 내가 네가 박넝쿨을 소중히 여긴 것처럼 내가 저 많은 백성들을 소중히 여기지 않겠느냐. 저들은 내 백성이다. 여러분, 우리가 외면하고 있는 곳, 우리가 눈길을 돌리지 않는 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내야 됩니다. 내 마음으로 안 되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행하십니다. 믿고 감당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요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다는 것은 요나를 계속해서 쓰시고 요나를 계속해서 붙드시고 조금이라도 부족한 요나를 데리고 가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가 그 안에 숨겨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구원의 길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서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서로 격려하시고 좋은 것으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킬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을 때 피했습니다. 그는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또한 사명을 받고 피하거나 도망가지 않은 분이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성정으로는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이 너무나 끔찍해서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그 하나님, 나는 이 잔을 마시기를 원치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인간의 성정으로는. 그러나 주님이 기도하신 다음에 그것은 내 뜻이고 내 인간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 나에게 주신 소명은 저 십자가를 감당하는 것이다 라는 결단을 내리셨을 때 그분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아버지의 뜻대로 계획하시는, 아버지의 뜻대로 걸어가시는, 아버지의 뜻을 붙잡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하여 주십니다. 이런 믿음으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을 듣는 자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넘치는 우리 강동수정교회와 주위의 여러 성도들, 우리 주의 복음을 전해야 될 곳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